전문학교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업무일지 적는 방법 순서를 가르쳐 드립니다. 첫 번째, 네이버나 다음에 가서 서문직업전문학교를 서칭합니다. 검색을 하면 여기 지도 밑에 어, 웹사이트가 있어요. 웹사이트. 그래서 서문직업전문학교를 눌러주세요. 눌러주면 이렇게 홈페이지가 나와요. 그럼 홈페이지가 나오면 그 옆에 어, 로그인을 해서 각자 이거는 그거 넣으면 안 되니까, 예.
이렇게 로그인 로그.
아이디랑 비밀번호를 넣고 들어왔어요. 들어오면 학생관리, 자, 학생관리 보여요? 학생관리에 들어가서 거기 보면 개인 업무, 개인 업무 뒤에서 세 번째, 뒤에서 세 번째, 뒤에 조금만 키워볼게요. 아, 됐어요. 업무 일지에 개인 업무의 업무 일지 첫 번째 거예요. 자, 클릭해 주세요. 클릭을 하면 여기서 음, 여기에 추가, 추가가 있어요. 추가를 누르고 거기다 업무 기간 오늘 날짜를 적습니다. 오월 칠일, 오월 칠일 클릭을 하고, 그래서 업무 내용을 음, 뭐라고 적고, 그 다음에 중점 과제, 그 다음에 특이사항, 그래서 해서 저직, 저장을 하시면 돼요. 취소, 취소하세요, 취소. 그러면 제가 하나 했던 게 오월 칠일 이렇게 나타납니다. 그러면 선생님들이 사인이 이렇게 돼 있기 때문에 사인이 자동으로 돼요. 그래서 매일 업무 일지를 써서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잘못된 부분이나 잘했는 부분을 서로 공유해요.